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이십구일입니다. 와, 여덟 시 반이죠. 애들 보내고 여덟 시 반부터 지금까지 계속 물을 주었습니다. 세 시간, 그러니까 열두 시까지 물 줬어요. 그리고 너무 배가 고파서 밥을 먹고 왔습니다. 와, 비가요, 물 줄 때 확 더 빨리 줄 수가 없었던 것이 바람이 어마무시하게 불면서, 저는 이제 왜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 찍으면 소방호스로 물 주면서 비 폭우처럼 오는 걸 연출할 때 빗물이 막 이렇게 흔들다 보면 그 뭐라 그래야 될까, 인위적으로 빗물을 준다라는 그런 느낌? 어, <laughs> 그런 느낌을 자연적인 거에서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비가 날리면서 오는 걸 처음 봤거든요. 아니죠. 처음은 아니죠. 저 어릴 때 보고, 아, 진짜 오랜만에 그런 비를 봤거든요. 그렇게 비가 올 때는, 와, 바람이 얼마나 세게 불면요. 제가 물, 그러니까 저 집에서 물이 맞았던 게 밑으로 떨어졌던 게 바람으로 의해서 거꾸로 위로 상승하는 것도 봤습니다. 오, 이거는 <laughs> 뭐지? 이러면서 물을 줬는 오늘 하루인데요. 와, 힘들기는 하네요. 바람, 바람이 너무 많이 불 때는 문을 닫아야 되는 경우가 생겨서 문을 닫고 줄, 줄기차게 물을 줄 수가 없었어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지금 며칠 만에 다시 물을 먹나요? 삼 일인가 사 일 만에 다시 물을 흠뻑 먹었죠. 진짜 빗물에 의해서 얘네들 멍들지 않는 게 진짜로 신기할 만큼이었습니다. 오늘 진짜 기가 막히게 비가 왔어요. 와, 우리 애들 올 때 어떻게 오지? 라는 걱정과 함께 얘네들한테 물도 중간중간에 조금 바람이 잦아지면 물을 주고 했었거든요. 요쪽에 앞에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알아서 빗물을 먹는 거니까 별로 크게 걱정을 하지 않는데요. 이제 여기 있는 애들, 어저께 제가 이쪽에 있는 <clears throat> 아이들 물 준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 이야기를 하고 얘네들을 만져, 이제 비 오는 거 보고 만져보는 애들 중에서 많이 말랑한 아이도 있더라고요. 하엽이 너무 지저분해서 물 주는 중간중간 뜯어주는 아이도 있었고, 그냥 포기하고 지나가는 경우도 있고 이랬습니다. 요렇게 잘 자라주고 있는 여기는 음, 아이시핑키인데요. 아이시핑키도 너무 이쁜 아이죠. 요런 아이들은, 아, 이게 추운 겨울이나 좀 차가운 바람이 불면 확실한 물듦이 보여주는 아이입니다. 아, 근데 벨라도나는 원래 벨라도나가 요렇게 물을 안 빼주고 계속 유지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런 거 보면 스틸하트가 지금 물이 더 들어왔습니다. 밤에 추웠나? <laughs> 어저께 밤에는 비가 얼마나 왔, 아, 비가 안 왔어요. 어저께 밤에 안 오고 아침부터 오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물을 깨, 한번 흠뻑 주고 나니까요. 오, 얼굴이 더 깨끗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름이기는 한데 이쪽은 워낙에 물을 못 먹는 자리니까 제가 챙겨주지 않으면 못 먹는 자리니까 물 주는데 부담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날씨가 바깥에 지금 요렇게 비가 오잖아요. 비가 오고 하니까 날씨가 그렇게 덥지를 않아요. 약간 음, 습도가 있어서 꿉꿉한 면은 있지만 막 더워서 힘들다, 습해서 덥고 막 이런 게 없고 썰렁, 그냥 썰렁하니 바깥에 나가서 짧은 팔 입고 계속 서 있으면 약간 좀 싸늘하다라는 느낌도 들 만큼 그 정도 날씨가 유지가 되니까요. 전혀 물 주는데 아, 불안감이나 이런 게 없습니다. 이제 비가 계속 온다 그러면 앞쪽에 있는 아이들은 힘들 수 있는데 또 여기 중간에 있는 아이들, 여기 난간 쪽에 있는 아이들은 빨리빨리 이제 빗물을 말려야 되는 시기가 오죠. 이제 오늘 마쳤으니까 빨리 얘네들이 물을 잘 먹고 아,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뿐만 아니라 요 밑에 있는 아이들도 물을 줬어요. 물을 주기는 주는데요. 막 봄에 물 주듯이 꼼꼼하게 많이 주려고 노력은 하지는 않고요. 어, 대충 한 사, 한, 기, 기존에 원래 제가 물을 줬던 그 양보다 한 삼분의 이 정도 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하면 이제 어느 정도 목이 많이 말라 하는 아이들도 좀 어느 정도 물을 채워가지 않을까 싶고요. 어, 나름 버틸 수 있는 그 물량이지 싶어요. 지금 이렇게 찍으면서 보니까 하엽이 상당히 많네요. 눈에 거슬리기는 합니다. 이렇게 비가 올 때 하엽을 떼지 말라고 하는 것 중에 또 한 가지는 얘네들 잎장이 빗물을 어느 정도 먹었거나 습기로 물을 잘 먹는 아이들은요, 잎장이 잘 떨어지는 조건이 갖춰집니다. 목대 부분에서 똑똑 소리가 날게끔 얘네들이 이렇게 잎장을 이제 손에 걸려서 잘 떨어지는 아이들이 있죠. 요렇게 생긴 아이들은 아니지만 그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요 아이는 얼굴이 좀 지저분하죠. 똑 보고 있으면 상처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약간 불독을 닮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또 불독 키우시는 분들 들으시면 기분 나빠하실까요? 어, 퍼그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기, 그러니까 다육이의 퍼그가 아니고요. 동물 퍼그의 얼굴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여기에서 요렇게 자라고 있는 아이들한테 물을 이제 어느 정도 줬으니까 이제 장마 기간이 얼마나 될지는 잘 몰라도 어느 정도 선때 있을 때까지 아, 대충은 견디지 않을까요? 지금부터 물, 비 오는 날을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면 한 일 주, 일 주, 이 주 정도는 아무 생각 없이 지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저는 비가 와도 이렇게 잘 뗍니다. 비가 와서 이거 하엽되고 난 다음에 많이 아팠다라는 경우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위험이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겠죠. 제가 조심성이 없는 건가요? <laughs> 어, 이럴 때 아니면 잘 안 떼지게 돼요. 원래 바짝 말랐을 때 떼주면 되는데 이상하게 저는 비 오는 날 손이 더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거는 얘네들한테 빗물, 물 주려고, 물 주려고 이래저래 건드리다 보면 눈에 거슬려서 더 그런 거겠죠. 그리고 지금 현재 동영상을 찍을 때, 어, 제 팔이 안 보였으면 하는데 제가 뗄 때 손이 많이 찍혔죠. <laughs> 요렇게 잘 있어주는 아이들, 아, 진짜 여름에도, 올 여름은 작년 여름보다는 저는 조금은 수월하다 싶은데, 남부 쪽에 있는 쪽 그 지방에서는요, 비가 너무 지금 연달아서 사 일째 내리고 있다, 힘들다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마 그렇게 오면 힘들죠. 다육이도 힘들어하는 게 보이고 이럽니다. 지금 현재 이런 말을 할 때 지금 바깥에서 빗물 튀는 게 느껴져요. 다시금 비가 쏟아질 것 같습니다. 비가 게릴라처럼 확 쏟아졌다가 조금 멈춤하다가 또 이런 걸 반복을 하게 되네요. 오늘 <clears throat> 물 주고 난 다음에 제가 좀 힘이 들었나 봅니다. 와, 파랑새 이쁨을 보여주죠. 어, 이런 거 저런 거 묶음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고 마음 먹고 있었는데요. 아, 생각만큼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너무 힘들어서요. 그냥 요렇게 단순히 조금씩 얼굴들을 보여주는 걸로 대체를 하면 안 될까요? 내일 제가 잘 엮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제가 살짝 힘든가 봐요. 아, 지칩니다. 물 주는 거 생각보다 힘들어요. 물통 들고 다니면서 <laughs> 물 주는 게, 아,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잘 못 크는 아이, 여기 밑에 있는 아이들은 아무래도 햇볕이 양이 확 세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서 조금은 좀, 조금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연한 햇빛 이렇게 들어오는 곳이라 몸조리하는 애들을 이 밑에다 내려놓기도 하는데요. 좀 힘들어하거나 너무 얼굴이 단련, 이게 다져졌다 하는 애들을 이쪽에 내보내는데, 여기에서 여기 아보카도 크림을 이쪽에 내놨거든요. 제가 아보카도 크림을 잘 못 키워서 지금 현재 밑에 입장이 말랑한 거 보니까 물이 필요했던 거는 같아요. 얘를 통통하게 이런, 이, 이런 이렇게 조금씩 뭐라고 해요? 볼록볼록하게 안 키우고 팽팽하게 키우고 싶은데, 아, 제가 키우면 아보카도 크림은 다 이렇게 커요. 탔는 거를 제외하고 중간 생장점이 좀 그래 보이죠. 그래서 제가 여기에 벌레가 타서 그렇지 않을까라서 찾아봤는데요. 얘를 묵동형으로 차, 키우다 보면 이런 경우가 있나 봅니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마음이 놓이긴 하는데요. 어쨌든 저는 이런 얼굴 말고 팽팽하게 펴져 있는 얼굴을 원하는데 얘가 제 마음같이 않습니다. 여기 있는 릴리시나가 얼굴을 너무 많이 줄였어요. 이 아이, 나이 많은 아이, 아, 얼굴도 많이 줄이고 하엽도 정말 많이 져 있네요. 하엽이 너무 두껍게 져 있어서 음, 쉽게 잘 떨어집니다. 아이고, 이렇게 하엽이 많이 져갖고 있었구나 싶어요. 여러분들 오늘 다육이 어떻게 다 꽁꽁 어, 덮어주고 계신가요? 비가 많이 오는 지역 같으면 좀 덮어주는 것도 있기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분, 어저께 댓글 달아주시는 분 중에서 한 분이, 어, 다육이 장마라고 약하다고 해서 안으로, 베란다 안으로 들여놓으셨다가 더 못난이가 되고 그랬다고 그 이야기가 나오던데, 아무래도 바깥에 있던 아이들을 안으로 들여놨을 때는 어, 장마가 지고 비가 많이 올 때라도요, 바깥이 오히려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바깥에서 비가림만 할 수 있다 그러면 오히려 바깥이 더 좋아요. 생각보다 더 잘 지낸답니다. 바깥에 지금 이렇게 비 오는 날씨에 광합성 못할 것 같잖아요. 가시광선이 생각보다 이런 날씨에도 뚫고 들어오는 게 있나 봐요. 그래서 광합성을 식물들이 한다고 하네요. 비 오는 날이라고 해도. 요렇게 저희 눈에는 강한 햇살이 보이지 않아서 몰랐는데요. 그렇게 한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얘네들은 바깥이 더 낫겠죠. 이 방충망 하나 차이가 얼마나 차이 난다고 얘네들이 이렇게 달라질까요? 와, 완전 달라집니다. 펜지가 요번에도 물, 빗물로 얼굴 좀 더러웠던 부분들을 말끔하게 세수를 하고 깨끗한 모습으로 있어주는 것 같으네요. 요렇게 빗물을 비가 많이 올 때 이득 보는 아이도 있나 봅니다. 하엽이 너무 많이 떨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하엽도 떼줘야 할 부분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여기에 잠시 끊었다가 다시금 연결해서 찍을 때도요, 하엽을 떼주면서 이동을 하기도 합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다 하엽 정리해줘야 되는데 언제 다 하엽 정리를 할까요? 아, 정말 이거 다 정리를 해주기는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다 하엽 정리를 하셨나요? 아, 전 너무 오랫동안 안 한 것 같아요. 얘네들한테 그냥 구경꾼으로만 지내다가 보니까 하엽은 하엽대로 요렇게 지고 있습니다. 이게 장마가 끝나고 난 다음에 뭔가 좀 약간 어, 얘네들 살아가는 환경을 잘 못 맞춰주고 하면 이런 하엽이 진 곳에서 깍지벌레가 많이 생기긴 하거든요. 사는 공간이 돼버리죠. 어, 저 이렇게 떼주기는 해야 되는데 <laughs> 지금 영상 찍으면서 꼭 뭔가를 하려고 그래요.
하엽을 정리를, 폴덴시스가 하엽이 엄청 많았네요. 여기에는 파이어 플라, 플, 얘가 무슨 파이어 플라워인가요? 어, 아니, 파이어 필라. <laughs> 이름도 너무 오랫동안 불러주지 않으니까 까먹기도 합니다. 파이어 필라를 까먹다니. <laughs> 아이고, 바람 불면서 다시금 비가 옵니다. 와, 바람의 각도가 사십오 도는 되는 것 같아요. 비가 그렇게 쏟아집니다. 여기에서 잠시 끊었다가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루미틴트도 잘 있고요. 요 아이는 더, 이게 마커스 금인데 마커스 금은 더 빗물, 빗물이래. 햇살도 많이 요구를 하고요. 어, 더 강한 쪽으로 보내긴 해야 되는데 지금 자리가 없어서 목도 많이 말라라 합니다. 전체적으로 얘가 말랑말랑한 느낌이 들어요. 여기까지, 요 위에까지도 여기까지 말랑하네 느낌이 있네요. 이렇게 물을 좋아라 하는 아이들은 챙겨줘야 되는데 얘를 까먹었나 봅니다. 여기 버날렌스도 이제 얼굴이 좀 제법 좋아졌죠. 작았던 아이들도 이제 정신 차리고 물 잘 주는 걸 받아먹고 얼굴을 좀 키워줬으면 좋겠고요. 요번에 올해 부용이 물을 잘 받아먹고 요렇게 얼굴을 좀 키운 것 같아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이제 햇살을 많이 못 보고 하니까 요 아이가 지금 색깔 물듦은 지금은 기대할 수 없는데요. 조금 얼굴을 더 키운 다음에 그랬으면 좋겠고, 제가 금항성을 상당히 좋아를 하는데요. 금항성 꼽대입니다. 여기에서도 자구가 나올 수 있다고 해서 그냥 기다려 보는데요. 요 아이가 자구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옵니다. <laughs> 너무나 제 마음과 달리 자라고 있는 두 아이입니다. 저는 이렇게 털 달린 아이들이 어렵더라고요. 비가 와도 여전히 이렇게 색감에 물들어주는 아이들은 도대체 얘네들은 뭘까요? 나이가 많이 들어서? <laughs> 도대체가 여기 있는 새 아이는 물이 전혀 빠지지 않고 항상 이대로 있는 것 같아요. 겨울 되면 물론 더 진한 색감을 보여주죠. 아, 역시 비가 오늘은 제 대단한 양의 비가 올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티피를 어떻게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걱정도 해봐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비를, 아, 비가 아니라 물을 주지 말까라는 생각을 하다가요. 제가 물을 주었습니다. 아, 너무 준지도 한 삼 주 가까이 되어 가는 것 같아서 얘네들한테 물을 주기는 줬는데 얘네들만큼은 너무 많은 물을 주려고 노력하지는 않았습니다. 여기 있는 여기, 아이고, 요 살, 샬롯 때문에 얘가 길을 못 펴고 살아요. 여기 루비 브러쉬인데 아, 샬롯 주변에 있는 아이들이 길을 못 펴고 삽니다. <laughs> 너무 얼굴이 큰 샬롯이 조금 문제되기는 하죠. 이쪽에 있는 아이도 색감이 조금 이상하다, 물이 말라가는 애들이 많기도 하고 이래서요 그냥 주기도 했습니다. 월, 어, 여기 월미인도 마찬가지고요. 물 좋아하는 살구미인은 진작 챙겨줬어야 되는데 이제서 챙겨줬어요. 여기 있는 아이들 미인들 종류 대충 위에서 물 주면서 떨어진 물도 있으니까 제가 직접적으로 물 주는 거는 조금씩 자제를 했습니다. 그래도 물이 어느 정도 다 젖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요렇게 있는 아이들까지 다 물 주고요. 어, 얼굴 세수만이라도 시켜준다는 마음으로 위에서 물을 뿌려, 뿌려 주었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새 다육이는 제가 얘네들만큼은 물을 아끼지 않고 줄 거다라고 했는데 화분도 작고 어, 군생으로 살고 있어서요. 얘네들한테 물을 잘 챙겨주려고 하는데 아, 생각만큼 잘 되지 않네요. 얘네들은 같이 얘네들이 물 먹, 등치 큰 아이들이 물 먹을 때 같이 먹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요렇게 살고 있는 아이들에게 <laughs> 오늘은 날씨가 아, 그래도 난간이라서 얘네들이 어, 이득을 많이 보죠. 계속 물 먹는 게 아니라서 얘네들의 건강에는 이상이 없을 것 같습니다. 백야가 요렇게 나이 들면요, 한번 색감에 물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이 색감이 제일 연한 색깔인 것 같아요. 요렇게 있다가 더 진하게 물이 들어오곤 한답니다. 지금 현재 비 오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이런 비 올 때, 이보다 더 많이 쏟아질 때 여기 바깥에 있는 아우 진주 목걸이는 좋다 좋다 <laughs> 하고 있는 것 같죠? 옆에서 라지아가는 어떨지는 잘 몰라도 진주 목걸이를 보면서 위안을 삼아 봅니다. 모든 아이들이 진주 목걸이 같지는 않은데요. 지금 바깥쪽에서 바람 부는 방향이 저희 집으로 방향이보다는 우리 집 아파트 옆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그나마 난간이지만 계속 많은 비를 맞고 있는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바깥이긴 하니까 위에서 마-, 맺혀있던 물이 떨어지기도 하고 조금 비를 맞고 지금 바람의 방향이 또 바뀌었네요. 문을 닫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비가 올 때 바람의 방향에 따라서 많은 빗물을 먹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저쪽에 중간에 있는 아이들도 물론 빗물에 계속, 계속 노출되어 있기는 한데요. 걸이대보다는 좀 덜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요렇게 요 정도에 떨어지는 빗물입니다. 지금 방향이 이래서 그래요. 방향이 다시금 저희 집 쪽으로 분다 그러면 얘네들도 빗물을 많이 맞는 거죠. 꼭 처마, 짧은 처마 밑에 있어서 얘네들이 빗물을 먹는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의 요런, 요런 식으로 옵니다. 요런 식으로 빗물 먹는 게 잘 보이지 않죠?
요렇게. 아, 얘네들이 그래도, 그래도 방향 때문에 조금 더 나은가 싶기도 합니다. 요렇게 빗물 올 때 이, 이 아이 요렇게 머리수가 많은 아이들이랑요, 여기에 있는 요런 아이들은 비가 많이 올 때를 오히려 더 좋을 때, 좋을 수도 있어요. 워낙에 많은 자구로 얘네들 얼굴이 가려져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빗물이 이렇게 와락 쏟아지지 않으면 물 먹기가 조금 그렇기도 합니다. 아, 바람이 불어서 위에서도 물이 떨어지긴 하네요. 조금씩 얘가 튀기는 하나 봅니다. 오늘 그럼 다들 거진 빗물의 맛을 조금씩 보려나? <laughs> 요렇게 잘 크고 있는 아이들을 보니까 비 오는 거 감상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힘드시죠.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힘드신데 창들 쪽에 있는 아이들도 물을 다 주었습니다. 아, 오늘 계속 찍고 싶은데요. 바람에 자꾸 불면서 방향이 자꾸 바뀌면서 와요. 한쪽 방향으로 계속 오는 게 아니라 요렇게도 왔다가 바뀌었다가 다시 물이 튀었다가 아주 요란스럽게 비가 옵니다. 그래서 여기 난간 쪽에 있는 아이들한테도 빗물이 어느 정도 조금씩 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다시금 얘네들을 어떻게 더 찍어 드리기가 시간, 시간으로 봐서는 조금 더 찍어 드리고 싶은데요. 아이고, 오늘은 찍어 드리기가 조금 어렵, 어렵습니다. 어, 찍을만 하면 무슨 얘기하다 보면요, 비가 또 저를 방해를 하기도 하고 바람이 저를 방해를 합니다. 요렇게 잘 자라주고 있는 얘 아이 제가 잘 보지 못했던 아이였거든요. 싱어가 계속 그냥 겉에서만 보고 올라서서 보지를 않았는데 자구들이 꽤 많이 컸습니다. 옆에 있는 작은 자구도 이제 크려고 마음을 먹기도 하나 봐요. 와, 오늘 애들 하교하는 시간에 어, 비, 비가 조금만 그쳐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요렇게 색감도 오늘 색감 끝내주게 보이죠? 너무나 이쁘게 있어주는 창들입니다. 창들한테도 빗물을 주고 얼굴을 씻어주니까요, 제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이제 장마의 끝자, 가-, 장마가 어느 정도 올까요? 한 이 주인가 삼 주 정도 장마가 되나요? 어, 그 정도만 되면 삼 주 너무 긴가? 이 주 반 정도 될까요? 그렇게 된다면 장마 끝나고도 좀 더 있다가 저는 물을 얘네들한테 챙겨줘야 될 것 같으네요. 올 여름에 너무 비가 많이 오는 게 아니라 적당한 양으로 비가 와서 농작물의 피해도 없고 그 다음에 일하시는 분들에게도 크게 영향이 없는 비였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다육이를 집안에서 비 오는 날 험한 날씨에 다육이를 보면서 지내는 거요. 너무 호화스러운 삶이 아닌가요? <laughs> 싶기도 하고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들로, 어, 전해진다는 게, 어, 살짝은 죄송스럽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이네요. 물피해 있는 곳에서 이런 얘기를, 요런 아이들을 찍어서 계속 보여드린다는 거는 좀 그렇긴 하죠.
요렇게 요런 아이들을 보면서 인사를 드려볼까 합니다. 여기에 있는 조이스 틸러크 금이, 그 조이스 틸러크가 너무 이뻐 보이죠? 요런 아이들 보면서 오늘도 하루 행복하시고 힐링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렇게 다육이를 보여드리면서 오늘 한번 마무리를 지어 볼게요. 아까부터 계속 마무리한다면서 계속 보여드리기만 하죠. 요렇게 보면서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